자, 녹화 진행할게요. 녹화 진행하겠습니다. 이게 안 꺼지고 잘 버텨야 되는데. 자, 여기 지금 오늘은 여기 오래간만에 녹화하네요. 오늘은 여기 지금 방배동에 나와 있고요. 센트로빌, 동부 센트로빌 아파트인데요. 여기 보시면 이게 이제 조형물이에요. 가운데 야길이에 이렇게 조형물을 달아놓고요. 밑에 보시면 저기 이제 동부 마크가 있습니다. 동부 아파트 마크가. 근데 이게 지금 다 파손이 됐어요. 내일부터 지금 한국이 서울에 지금 태풍권에 들거든요. 태풍이 올라온다 해서 이게 만약에 떨어져서 지금 옛날에 한번 떨어졌답니다. 보시죠. 이게 떨어져 가지고 아래 지금 차에 맞으면 큰일이 나기 때문에 지금 저희가 지금 이거를 이제 부시는 작업을 할 건데요. 이걸 철거를 해달라는 연락이 왔어요. 근데 이게 급하게 온 거예요, 지금 갑자기. 뭐냐면 처음에는 이게 부실 건데 이게 석고예요, 석고. 처음에는 이거를 부시지 말고 절반 이상이 날아가 있었고요. 떨어져 있었는데 처음에는 부시지 말고 여기다가 이렇게 앙카를 해달라고 그랬는데 앙카를 해서 될 일이 여기 다 지금 나가 있기 때문에 태풍이 일면 부서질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지금 이거는 부시자. 그래서 이제 부시기로 한 겁니다, 지금. 그래서 지금 오전 내에 부셔가지고 여기까지 온 거고요. 이걸 너무 세게 치면 아래로 떨어질 수가 있어서, 게다가 아파트가 또 아래는 또 다른 아파트예요. 그러니까 굉장히 위험하죠, 지금. 다른 아파트에 협조를 구해가지고 이렇게 해서 부셔가지고 아래로 지금 던질 겁니다. 네, 이렇게 던질 거예요, 이렇게. 살벌하죠, 지금. 로프 작업을 하다 보면 별일이 다 있습니다. 뭐 별걸 다 해달라고 하는 얘기도 있고, 뭐 비둘기집 철거 뭐 많죠. 근데 이렇게 조형물을 깨달라고 하면서 연락 오는 것도 있는데, 이게 처음에는 깰 생각이 없었는데 깨게 됐어요. 그래서 장비가 완벽하게 갖추지를 않고 하고 있기 때문에 지금 밑에 차가 계속 저기서 주차를 하고 있어서 제가 던지질 못하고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조금씩 조금씩 부셔가지고 아래로 던질 겁니다. 이렇게.
이게 던지고 있고요. 아이고 힘들어. 이렇게 오, 막 떨어집니다. 이게 이렇게 떨어져 있었어요. 그러니 우와, 엄청나죠? 자, 이걸 떨어뜨려야 되는데 괜찮을지 모르겠어요. 지금 활발합니다. 자, 여기 보시면 상당히 길어요. 지금 층이 세 개가 나와요. 세 개가 여기하고 가운데하고 세 개가 있는데 가운데가 제일 크고요. 또 밑에서 지금 차가 계속 세우고 있습니다. 지금 이렇게 철근도 나오고요. 난리가 아니죠? 자, 철근도 던지겠습니다. 태풍이 와서 이게 떨어지면 주차장으로 떨어지면 큰일이 나겠죠? 사람이 많으면 또 어떻게 되겠습니까? 일이 다 이렇게 깨는 거예요. 그래서 오, 활발합니다. 자, 이런 작업을 하고 있어요. 자, 신도 공기 뛰어내고요. 와, 활발합니다. 이거 활발해요, 아주. 오, 오. 자, 여기까지 하고요. 자, 이제 많이 뛰었어요. 이제 조금 이제 올라가서 해야 되겠습니다. 자, 이제 내려갈게요. 잠깐만, 이게 좀 끄고 내려가야겠습니다. 이제 녹화가 됐으면 꺼야 될 것 같고요. 너무 오래돼서.